이제 리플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리플도 보시게 되면은 현재 가격 4,352원을 보이고 있으니까 제가 요 박스권 여기가 지금 4,400원에서 4,500원 요 가격대거든요. 여기가 지금 지난 여기를 넘지 못한 그 가격대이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저항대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, 아니나 다를까 뚫어내는 듯하지만은 재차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. 어제도 지금 이 윗꼬리를 달면서 넘어서는 듯 했지만 결국엔 밀렸거든요. 그래서 4,400원을 지금 이 안에서 마감을 하는 것도 결코 쉽지 않구나라는 것을 지금도 보이고 있는데, 그런데 뭐 워낙 그러니까 뭐 일단 저는 뭐 4,000원만 넘는다 하더라도 저는 정말 너무 감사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달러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. 우리가 예상했던 그 흐름 그대로 지금 흐르고 있다. 그러니까 제가 이때 7월 17일 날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. 7월 17일 영상에서 요때 있을 때 그때 제가 이렇게 그려놨는데, 지금 현재 비록 이렇게 overshooting이 나오긴 했지만 결국엔 그 흐름 안에서 위에 이 박스권 상단 찍고 하단 찍고 다시 상단 찍고 다시 살짝 내려온 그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예상했던 그 흐름 그대로 흐르고 있으니까 시간만 내 편으로 만들어서 지켜보자 라고 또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지금 8월에 완벽한 정배열을 예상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그러니까 그것이 요거 때문이었거든요. 121선과 201선. 지금 그 날짜가 8월 9일이니까 지난주 토요일 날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오게 되면서 이제 완벽한 또 정배열을 완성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지난 7월 22일 날, 지금 밑에 보시면 7월 22일 날 나오고 이제 완벽한 정배열까지 또 8월 달에 완성이 됐기 때문에 달릴 준비는 끝났다. 요 정배열과 골든 크로스, 51선과 201선의 골든 크로스가 완성이 됐던 딱 그 시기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때 미 대선 전에 골든 크로스가 났고, 또 미 대선 이후로 지금 이 정배열이 완성이 되면서 지금 이 선 보이죠? 21선, 51선, 121선, 201선, 301선까지 이렇게 참 이쁘게 이렇게 완성이 되면서 쭉 상승하는 요런, 완전 발산하는 요런 흐름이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. 골든 크로스와 완벽한 정배열까지. 그래서 이제 달릴 준비는 끝났다. 그렇기 때문에 시간만 내 편으로 만들자라고 또 말씀을 드렸고, 또 제가 그 발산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이 볼린저 밴드를 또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어제 우리가 체크를 했을 때만 해도 제가 이렇게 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쭉쭉 숫자가 내려가면서 어제만 해도 이제 17까지 내려왔다가 현재는 또 16까지 또 내려왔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 더 수축을 한 거죠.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수축을 하고 있다.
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때 요 슈팅이 소송 종료가 되면서 살짝 이제 슈팅이 나온 거거든요. 근데 소송 종료 요때가 발산이 아니었다. 여전히 지금 수축 중이고 발산의 시기는 따로 있다 라고 제가 지금 계속 또 말씀드리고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이 발산의 시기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저는 이게 머지 않았다 라고 보거든요. 이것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일봉으로 보고 있지만 조금 더 이 시계열을 길게 보고 이렇게 월봉으로 좀 볼게요. 월봉으로 제가 그때 체크했을 때가 한 요때였으니까 한 2개월인가 한 3개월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차트입니다. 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월봉 기준으로 해가지고 2018년 1월 최고점 여기가 3.28달러, 여기가 3.28달러고 월봉 종가 기준으로 본다면 그러니까 지금 윗꼬리가 이렇게 단 거고 종가로 보게 되면 이제 여기가 1.97달러다. 그러니까 여기 지금 딱 볼게요. 지금 2017년 12월 달에 지금 종가가 1.97달러거든요. 월봉 종가 기준으로 1.97달러. 그러니까 지금 요 1.97에서 3.28달러 요 지금 박스권을 그릴 수가 있고, 그리고 2021년 4월 최고점도 1.96달러였어요. 지금 1.97달러 여기가 딱 저항으로 작용이 되면서 이때는 소송에 눌렸으니까 여기서 더 뻗어나가지를 못하고 여기에서 고점을 찍고 이제 또 긴 이 대세 하락장을 맞았었고, 지금 현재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느냐, 지금 딱 보시는 것처럼 요 박스권 안에서 그러니까 작년 이 트럼프 당선으로 해가지고 큰 슈팅이 나오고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지난달에 여기를 살짝 뚫어내는 듯한 움직임이 나왔지만 결국에는 뚫어내는 움직임이 아니었고 월봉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 3.28달러 아래에서 또 마감을 했습니다. 지난 이 종가 7월 달에 종가 그 가격이 지금 보시면 3.02달러거든요. 3.02달러. 그러니까는 요 3.28달러를 넘지 못했고 아직도 3.16달러니까 여기를 넘어서지 못했다. 그러니까 지금 요 박스권 안에서 여전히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걸 딱 봤을 때 여기에서 하방을 보는 것보다 상방으로 그려지는 그 그림이 훨씬 좀 합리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여러분 들지 않으세요? 저는 이것을 보면은 와, 이제 진짜 이 발산이, 이 상승이 머지 않았다라는 것이 요 월봉 차트로 보면 딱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이 리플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을 때 프랙탈 관점에서 2017년도와 비교를 했을 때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던 것이 그러니까 올해 이제 8월 달쯤에 이 두 번째 슈팅이 예상이 된다라는 말씀을 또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요때하고 프랙탈 관점에서 봤을 때, 그러니까 그것이 요거였었거든요. 지금 보면은 쭉 상승이 나오고 고점을 찍고 나서 지금 요 봉을 봤을 때 딱 보면은 7개거든요. 7개. 7개월째가 됐을 때 폭등이 나오게 되면서 큰 슈팅이 나왔고, 그렇게 따졌을 때 고점을 찍은 이후로 7개월이 되는 시점이 8월달이기 때문에 올해 이제 8월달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근데 그럼에도 이제 우리가 이 프랙탈 관점이 이때 그랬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8월 달에 나올 것이다가 아니라 인간의 심리상 고점을 찍고 나서 어느 정도의 그런 이제 숨고르기를 하고 이제 다 준비가 되고 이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 시기를 한 대략적으로 한 이렇게 7개월 정도 그렇게 좀 해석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무조건 뭐 8월 달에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니라, 그래서 일단은 앞서서 지난달에 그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, 근데 그것이 실질적인 두 번째 슈팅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요 박스권에서 아직까지 벗어나진 않았잖아요. 그러니까 진정한 이 두 번째 슈팅은 이 박스권을 넘어섰을 때, 월봉 기준으로 해서 넘어섰을 때가 진정한 이 발산으로 볼 수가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써놨죠. 큰 그림에서 보자. 아직 진정한 발산이 나오지 않았다. 저항대이자 발사대에서 있는 힘껏 지금 힘을 끌어모으고 있는 중이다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저항대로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. 요 박스권이 저항대이자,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2달러, 3달러의 요 발사대 지금 상단을 구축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또 드렸습니다. 그래서 박스권을 상방 돌파하기 시작할 때가 진짜 찐 발산이자 우리가 매도를 고려해야 할 명백한 시기이다 라고 또 써놨고, 단 어디까지 오를지 그것이 이제 문제다라고 또 써놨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설 때가 진짜 좀 이제 정말 이제 각 잡고 봐야겠죠. 우리가 매도를 고려를 하면서 그런데 어디까지 이제 오를지가 모르는 그 문제가 있는데, 그래서 제가 그걸로 말씀을 드렸던 것이, 우리가 매도를 고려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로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이 RSI예요. 이 RSI. 그 중에서도 뭐 일간, 주간, 월봉, 월간 다 따져야 되는데, 현재 지금 월봉을 보고 있으니까 월봉으로 봤을 때 2017년 요때도 이렇게 과매수 영역을 훨씬 넘어가지고 지금 뭐 요때도 한 90 이상까지 넘어갔거든요. 그러니까 요런 게 나와야 되는데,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작년 이 트럼프 당선 때 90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어쨌든 한 85까지는 갔는데, 지금 현재는 살짝 고개를 들었고 아직까지 이 수준까지는 또 가진 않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체적인 수치로 말씀을 드린 게 있었죠. 요 영역에 들어갔을 때, 그러니까는 일봉으로도 들어가고 또 주봉으로도 요 영역에 들어가고 또 월봉으로도 들어가는 그 수치가 여기 써있네요. 주황점선 89와 노랑점선 96, 여기에 들어갔을 때가 이제 완벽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매우 중요한 이 매도 시그널로 볼 수 있는 그 수치다라는 것을 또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.
그래서 일단 현재 우리가 이 큰 그림을 봤을 때 월봉 기준으로 해서도 아직까지도 이 리플은 진짜 찐 발사는 나오지 않았다. 하지만 저는 이걸 봤을 때 곧 머진 않았다라고 보거든요. 어쨌든 지금 7개월 딱 해당하는, 이번이 지금 8월이니까 딱 7개월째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이번 달에 폭등이 나올 것이다, 뭐 다음 달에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은 모르지만 그건 정확히 알 수 없어요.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개미들이 좀 붙어야 되는데, 이때랑 그러니까 2017년 12월 달에 요 시기는 딱 그거예요. 정확하게 그 개미들의 미친 포모세가 있었던 딱 그 시기거든요. 근데 지금 그거하고 비교하면 아직까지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당장 뭐 8월 달에 뭐 9월 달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준비만 된다면 언제든지 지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 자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우리가 요 표를 보면서 이 박스권을 넘어서는지 요것을 좀 주의 깊게 지켜보면은 또 괜찮은 이 매도 시기와 또 진짜 이 불장이 시작이 된 거구나, 그 여부를 또 확실하게 좀 알 수 있지 않을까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의 또 마지막 이 질문을 한번 보고선 또 여러분의 의견도 체크를 하면서 슬슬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